일단 저희가 작년에는 우리나라가 많이 춥지가 않았잖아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이렇게 추울 거라고 예상을 좀 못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동파 예방을 한다고 나름 이렇게 감싸긴 했는데 미흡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, 아무튼 동파는 뭐 날씨는 저희가 예측할 수가 없는 거라서 항상 기본에 좀 충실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일단 동파 사고가 제일 걱정됐던 건 물길이야 막을 수 있는 부분인데 새어나오는 물들이 얼어서 지나가는 시민분들이 다칠까 봐 걱정이 사실 제일 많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뭐 주말에 좀 다시 추워진다고 하는데 부주의함이나 미리 예방하지 못한 것 때문에 시민분들이 다치지 않도록 좀 미리 예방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다들 안전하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.